지난 화에서 귀여운 잼민이 친구를 만났습니다. 근데
맛있다.
아, 요번 요번 거 살까요? 너무.
뭐 어쩌라고.
형, I love you.
꺼져.
저 이거 할게요. 아, 나 제로트. 오빠 뽀뽀해줄게.
뭔 지랄이야 이거. 애가 정상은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캐리했는데? 내가 캐리했는데?
나 캐리해도 맛있는데.
아닌데? 내가 캐리인데?
어, 진짜 에이스.
내가 아니 아니 내가 캐리했어.
아, 역시 나야.
아니 아니
내가 일 등인데. 근데 형, 나 잘했지 진짜.
아니 내가 더 잘했는데 근데?
나 피었을 때.
아니 아니 근데 내가 일 한 번 더 덜 덜 죽었는데? 아니네? 똑같이 죽었네? 근데 내가 어시스트 사나 더 많은데?
응.
너가 일 킬 더 많은데?
그래?
어시스트 사의 가치가 클까? 일 킬이 가치가 클까?
아, 형, 이 맵은 또 내가 전문이잖아.
아 그러죠?
근데 이 맵은 뭐 할 게 없는데. 어차피 내가 이겨가지고 체임버 해야겠다.
아 조졌다.
에, 주주뚜. 형.
왜?
형, 이- 형 있잖아. 체임버 몸속에 뭐 있는지 알아?
뭐 있는데?
총알.
예. 왜?
그러게 왜 있을까?
그걸 네가 모르면 누가 알까?
그러게 클로브 알지 않을까? 클로브가 체임버랑 사귀잖아.
그래? 난 몰랐다.
몰랐어?
둘이 진도 어디까지 나갔대?
우리? 친한 형.
아니 너, 너랑 나 말고 클로브랑.
아, 사귀었어.
어, 어. 사귀었어.
클로브가 체임버를 찼어. 근데 체임버를 빡쳐서 몸속에 총알을 넣고 클로브를 학살하려고 해.
음... 오피셜 맞아?
음, 아마도?
너가 오늘 꾼 꿈 아니고?
아니야! 형 그냥 체임버에다가 스카이랑 사귀었잖아.
음... 체임버랑 스카이도 사귀었어?
어.
어... 어떻게 사귀었대?
세이지랑 아이소 사귀었고.
세이지랑 아이소 사귀었고.
어.
근데 세이지랑 레이나랑 사귀지 않아?
그럼 게이라는 거야?
게이? 뭐, 뭐가 게이야. 게이는 남자끼리 그거지.
아니, 그럼 여자끼리는 뭔데?
그거는 전문 용어가 있지. 근데 형은 너한테 가르쳐주기에는 좀, 아, 뭔가 좀 그래가지고.
아, 일단 해줘. 아니, 진짜.
아, 네가 나무위키에 검색해 임마.
아, 진짜 해.
이 핑프도 아니고 네가 검색해.
형 오늘 밤에 레이나랑 사김.
어, 좋은데? 나쁘지 않은데?
아니, 아니, 그걸 왜 좋아하는 거지? 형 레이나 좋아해?
레이나 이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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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형이 나, 나?
야, 너 눈 되게 높다. 레이나 정도면 이쁜 거잖아. 맞아, 아니야?
나 근데 나 여, 나 여친 근데 되게 되게 까다로워.
아, 여자친구 약간 레이나 느낌이야? 걸 크러쉬?
어, 어, 아마도.
아, 그래가지고 너가 싫어하는 거야?
아, 근데 헤어져도 뭐 똑같이 잘해주는데?
아, 그게, 그게 무슨 말이야?
오늘도 전 여친이랑 놀았는데?
어, 그래, 그래도 돼? <laughs> 여친 놔두고 전 여친이랑 논다고? 야, 이거 쓰레기네.
어, 아니, 형 때문에 졌잖아. 형 신.
아니, 아니, 전 여자친구랑 왜 놀아? 여자친구 냅두고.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까칠하게 굴지, 임마. 맞아, 아니야? 정말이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임마! 대답해! 전 여친이랑 왜, 왜 헤어졌어?
걔가 좀 못생겼거든. 아니, 못생겼어, 진짜.
<laughs> 못생겼다고?
아니, 원래는 예뻤거든?
애초에 왜, 원래는 예뻤는데.
근데 갑자기 단발을 했어.
단발했는데. 마음에 안 들었어?
어, 마음에 안 들어.
아, 단발 <laughs> 안 들어가지고 네가 찼어?
어, 내가 찼어.
아 그래? 야 그러면 다시 머리 기를 때까지 기다리면 되지 않아? 너 그러면은 전 여친 다시 머리 기르면은 너 다시 헉 해가지고 다시 사귈래 할 거잖아.
아니야. 아닌데? 난 지금 여친이 좋은데?
오 근데 레이나 같아서 싫다며.
아니 형 때문에 죽었잖아. 형 신고하고.
아니 왜 말 돌려 임마. <laughs> 뭐 하는 거야?
운반자가 쓰러졌다.
아니 뒤에 있는데 아니 그것도 못 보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진짜 멍청한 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쏘리요.
그래서 여친이 없지.
누나?
아니 아 형부 한 말은 아니야.
어 그렇지. 너 친추 차단할 뻔했어.
아 여친이 톡했다.
왜 헤어지지?
아니? 놀 수 있냐고.
너 여자친구랑 만나면 뭐하고 노냐? 파스타 사주냐?
아니 뭔 파스타야.
파스타 안 먹어? 파스타? 데이트 오붓하게 하면 파스타 가고 방탈출 카페 가고 피씨방 가고 어? 보드게임 카페 가고 그런 거 아니야?
어 피씨방은 갔어.
피씨방 갔어. 근데 막 여자친구가 막 너가 못하면은 어? 막 에이씨 야 뭐 하는 거야 이러고 서로 빈정상하고 막 오빠는 어?
내가 내가 더 잘하는데?
내 게임 실력도 이해 안 해주고 게임하면서 화만 내고 막 이러면서 싸우는 거 아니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나 바람 피울까?
그게 뭔 말이야 대체. 야 게임에 집중해.
바람.
헛소리 하지 말고.
나 아직 좋아하는 사람 있는데.
야 여자친구 있다며. 여자친구 지금 사랑한다면서 바람 피울까는 뭔 말이야. 이 쓰레기야. 나쁜 놈.
맞아 나 쓰레기야 근데.
너 쓰레기야? 너 열세 살이 그렇게 방탕하게 살면은 나중에 장래에 어떻게 어떤 사람이 되려고.
뭐 바람 피워야지.
장래 희망이 뭐 uneducated kid야?
뭐 체임버처럼 바람 피워야지.
도라이네 이거.
형 나 근데 잘하지.
돈 남는 사람 있어?
사줘.
아니 왜 사줘야 되는데 이십만 원 주고 사달라 해.
너 잘한다 발로란트.
아 조금만 더 하면 사줄.
고마워.
감사합니다. 너 발로란트 졸라 못해.
근데 이미 칭찬 받음.
진입한다.
수고.
응? 다시 회수?
응 아니야.
응 아니야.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
응 무지개 반사.
목표 탐색 일 대일로 겨루자.
하나 자르고 올게요. 죄송해요. 너무 잘 쏘네요.
진짜 형은 답 없다.
조용히 해 임마. 양다리 걸치려 하는 이놈보단 나.
여러분 못생겼지만 그냥 전 여친한테 사귀자고 해볼게요.
내 미소로 오해하진 말라고.
어 하지마 이 새끼.
사...
전, 여, 전 여친 다시 머리 길렀어?
돈이 부족해.
어? 받아주네?
뭘?
고백.
개소리야.
헤어지다 다시 보내야지. 헤어지자.
야 여자 마음을 가지고 노네.
얘 빡쳤다.
가지고 놀아.
잠만.
장난이지?
쓰레기 야 뭐 어때서. 장난 아닌데.
인증 가능해?
인생 가능해.
<laughs> 돌겠네 진짜. 세이지님 봐줘요 거기 메인.
아이고, 쏘리.
적 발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죄송해요.
아, 진짜 못하네.
야야야. 아, 시끄러워 진짜.
아, 내가 지금 이렇게 형
조용히 해, 임마. 너가 자꾸 말 걸어가지고 그런 거잖아.
엄마한테 다 미안해.
응, 나도 엄마한테 다 이럴 거야.
아, 참네.
너네 엄마 몇 살인데? 우리 엄마가 나이 더 많을걸?
아, 그건 맞긴 함.
너네 엄마랑 우리 엄마랑 싸우면 우리 엄마가 이길걸?
아닌데.
에, 우리 엄마가 더 센데.
엄마 더 센디.
우리 엄마 완전 센데. 뽀뽀 그만해라. 네 여친한테 해라. 나한테 하지 말고.
나 형이랑 바람 필 건데.
음, 안 받아줄 거야. 갖다 치워 입술.
어, 신고할게.
음, 나도 신고할게. 내 친구 아빠 경찰이야.
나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
음, 얘기해. 여자친구 없지?
여친 있어, 진짜.
어?
여친 있다고.
에, 그래. 그러시겠죠. 나 진짜 진지하게 얘기해도 돼?
나 진짜 진지해.
아, 나 근데 나 진짜 진지하게 한마디만 해도 돼? 나도?
어.
나도 여친 다섯 명 있어.
구라치지 마세요.
내 꼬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울베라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똘로분이 여자예요?
그 아이손님 몇 살이에요?
죄송한데 저 여자친구 있어요.
그 있잖아요. 제가 아이소랑 디유인데 아이소님이 님 진짜 뽀뽀하고 싶대요.
저요?
네.
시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 다운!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세이지님 거지. 아이, 뭐 하시는 거야? 세이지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챔버님!
에?
아, 씨바, 씨바.
못하면 게이.
Shut the fuck up.
이거 못하면 게이. 어, 게이 게이 되라.
아, 아니, 님들 이러면 곤란해요. 저
아니, 내가 근데 캐리해 줬잖아.
내가 일 등이잖아, 임마! 지금! 뭐가 캐리 캐리 자꾸 거리고 있어. Carry carry change나 봐, 집 가서.